제3차 1000번째 새벽기도회가 매일 새벽 본당에서 드려지고 있습니다. 기도는 미래를 위한 저축이다라는 주제로 2024년 1월 13일까지 계속되는 1000번째 새벽기도회에 성도 여러분들도 본당에 함께 참석하셔서 기도의 능력받고 회복의 은혜 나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마존에서 물건을 구입만 해도 선교에 동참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제가 몇 분에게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있는 거 아세요?
네, 알고 있습니다. 저도 쓰고 있습니다.
아, 네. 알고 있는데 제가 사용은 못 하고 있어요.
아세요?
아, 네, 알고 있습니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만약 아마존에서 물건을 구입하고 있다면 단 한 번의 클릭으로 구입하는 금액의 0.5%가 선교 후원금으로 적립되게 됩니다. 미국에서 1년에 한 사람이 평균 1,500불을 구매한다고 합니다. 만일 우리 성도 3,000명이 1년에 1,000불을 구매한다고 하면 연간 15,000불이 선교비로 적립이 됩니다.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분들이 대량 구매를 하신다면 더 많은 비용이 적립될 것입니다.
아마존 스마일을 통해서 물건을 구입만 해주셔도 선교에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로비에 안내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스마일 코드 입력 관련해서 도움받기 원하는 분들은 안내 부스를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Musical King David.
부르짖는 다윗의 기도가 천국을 향하여 메아리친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 왕. 창립 40주년 특별 공연, 순수 창작 뮤지컬 King David.
6월 17일 금요일부터 19일 주일까지 3일간 은혜교회 본당에서 공연합니다.
GTD 196기 남자기가 3월 27일 주일부터 30일 수요일까지 빅베어 파인크러스트 산장에서 열립니다. COVID 백신 접종자에 한해서 선착순 60명까지 모집합니다. 서둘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예배 헌금 시간이 따로 없습니다. 헌금은 본당 입구에 마련된 헌금함에 직접 하시거나 교회 홈페이지 온라인 헌금을 통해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우 소식과 자세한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은혜 소식이었습니다.